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 사억대 사전청약 포기 속출이라는 주제로 도대체 파주운정이 무슨 일이에 대해서 빠르고 간략하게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공공분양 왜 취소가 늘어나고 있을까요? 요즘에 많이 들으시죠? 파주 운정 사례를 중심으로 우선 살펴보자면 최근 공공분양 사전청약을 놓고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전청약에 당첨됐다가요, 정작 본청약에서 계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그 이유에 대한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경기도 파주 운정 지역의 한 아파트 단지에는 사전청약 당첨자의 사분의 일가량이 본청약을 포기하면서 더 큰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럼 파주 운정 아파트를 포기했을까요? 파주시 운정 삼 지구 에이 이십 블럭 아파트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 그리고 교통망 개선 등의 호재를 갖추고 있어, 어, 많은 관심을 받아온 단지인데요. 여기가 이제 파주 운정 삼 지구 에이 이십 블럭 공공분양 단지인데, 보시면 이게 지티엑스 A 노선 있고요. 그리고 교하지구, 운정 삼 지구, 운정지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정작 본청약에서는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계약을 포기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제시하고 있고, 해당 내용은 밑에서 한번 제 생각과 함께 다뤄보도록 할게요. 현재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시죠. 최근 본청약을 진행하는 공공분양 사전청약 단지에서 취소 물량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 파주 운정에선 사전청약 포기가 속출하고 일반 분양 물량이 예정보다 네 배 가까이 불어난 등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고 하는데, 십칠 일 엘에이치에 따르면 파주 운정 삼 지구 에이 이십 블록은 당초 삼십오, 삼십오 가구였죠. 삼십오 가구에 불과했던 일반 공급 물량이 무려 백사십구 가구로 늘어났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앞서 진행한 사전청약 접수에서 당첨자 사백칠십사 명 중 백십사 명이 포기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전청약과 별개로 본청약 특별 공급은 백삼 가구에 삼천칠백삼십오 명이 몰려 삼십육 점 이육 대 일 경쟁률 기록했다고 하고요. 참고로 해당 단지는 이천십일 년 사전청약 당시 경쟁률이 육 대 일로 관심을 끌었던 단지고, 본청약에서도 전용면적 칠십사의 분양가격은 평균 사억 이천만 원, 팔십사 제곱은 사억 팔천만 원대로 책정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입주단지 제가 좀 봤는데 전용 팔십사 거래가가 육억 원 중반인 점을 고려하면 시세 차익도, 어, 시세 차익의 기대도 적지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여기가 이제 파주 운정 삼 택지 개발 예정지구인데, 뭐 옆에 힐스테이트 운정, 운정 신도시 센트로 푸르지오가 있죠.
그리고 힐스테이트 운정에 대해서 제가 좀 보니 낮은 가격 순으로 호가를 보니까요, 팔십사가 육억 팔천으로 나와 있고, 매매 실거래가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칠억 초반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유월, 사월 보시면 거의 육억 원대, 칠억 초반 이렇게 실거래가가 이렇게 측정이 됐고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단지 인근에 지티엑스 A 노선 개통이 연말 예정된 데다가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자유로 등 진입이 쉬운 것도 장점이고, 여기가 에이 이십 블럭 공공분양인데 파주 운정 삼 지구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서울 문산고속도로, 여기가 자유로고요. 여기가 자유로. 그리고 지티엑스 A 운정중앙역이 예정돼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 말에 개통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가 좀 되는 부분이죠. 그럼 왜 취소 물량이 늘어날까요? 한 네 가지 정도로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우선 분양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사전청약 당시 예상했던 분양가보다 실제 분양가가 상승하면서 해당 상승에 대해서 부담을 느낀 사람이 많았다고 하는데, 파주운정 삼 지구 에이 이십 블럭 전용 팔십사 제곱이 이천이십일 년 사전청약 때보다 분양가가 약 오천만 원가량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 쏠림 현상도 있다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공급이, 어, 상대적으로 이제 늘어나면서 상대적인 이제 신도시에 대한 인구가, 인기가 이제 줄었다는 분석이죠. 그리고 지티엑스 기대감도 감소했고요. 지티엑스 노선 개통이 연기되고 하면서 이제 교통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 좀 줄어든 것도 한 원인인데, 뭐 개통되면 다시 뭐 기대감이 또, 어, 어떻게 보면 증가할 수도 있겠죠. 어, 빨리 삼성역이 개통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역이 지지부진해져서 지금 지티엑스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많이 감소한 부분도 크죠. 그리고 주변 시세와 이제 차이도 감소했습니다. 주변 아파트 분양가. 그러니까 이 분양 아파트의 이제 분양가가 상승하면서 주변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어떻게 보면 줄어든 거죠. 오천만 원 정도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래, 이렇게 돼서 이제 매력이 떨어졌다는 의견도 있다는 부분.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내용. 최근 공공분양 사전청약 포기 비율인데, 파주는 뭐 이십사 퍼센트, 인천 계양은 사십사 점 구 퍼센트, 남양주 왕숙은 삼십칠 점 구 퍼센트, 남양주 왕숙 이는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이제 포기 비율을 나타내고 있고, 이러한 현상은 파주 운정 지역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과 같이 다랑, 다른 이제 지역의 신도시에도 나타나고 있다는 실정. 특히 삼 기 신도시의 경우 사전청약 당첨자 이십 퍼센트 이상이 계약을 포기하는 등 어떻게 보면 심각한 상황이라고도 합니다. 왜 젊은 층은 신도시 공공주택을 꺼릴까요?
어, 전문가들은 젊은 실수요자들이 신도시 공공주택에 대해 갖는 부정적인 인식이 커지고 있다고 분석하는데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편의시설 부족, 학군 문제, 미래가치에 대한 불확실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신도시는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아 편의시설이 부족하고 생활 인프라가 열악하다는 인식, 그리고 자녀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젊은 층에게 학군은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 신도시는 아직 학군이 안정되지 않았다는 평가, 그리고 신도시의 미래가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투자가치가 낮다고 판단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그럼 매즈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공공분양 사전청약 취소가 늘어난 현상은 단순히 분양가 상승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고요. 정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도시 개발 계획을 보다 신중하게 검토했으면 좋겠고, 젊은 층의 수요를 반영한 주택 공급 정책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파주 운정 삼 지구 에이 이십 블럭 공공분양에 대한 내용도 한번 여러 가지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실제적으로 어, 파주 운정 쪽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만약에 파주 운정 신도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어, 앞으로도 계속 아파트 공급이 이루어질 텐데 이런 부분도 잘, 어, 모니터링 하시다가 좋은 단지나 아니면, 어, 분양가가 저렴한 단지나 보시고 한번 분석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